질염은 여성의 질에 염증이 생기는 질환입니다. 질염은 매우 흔한 질환으로 질 내부의 세균이나 곰팡이의 불균형으로 인해 발생하는 질환입니다. 여성의 약 70%가 일생에 한 번 이상 경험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연령, 성관계 여부와 관계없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질염의 원인은 다양하지만 가장 흔한 원인은 세균성 질염, 칸디다 질염, 트리코모나스 질염입니다. 세균성 질염은 질 내 세균의 균형이 무너져서 발생하는 질염입니다. 세균성 질염은 가장 흔한 질염으로 약 50%의 여성이 경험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세균성 질염의 증상은 다음과 같습니다. 질 분비물 증가. 질 분비물의 색이 흰색, 회색, 녹색일 수 있습니다. 질 분비물의 냄새가 심합니다. 성교 시 통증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칸디다 질염은 칸디다 곰팡이에 의해서 발생하는 질염입니다. 칸디다 곰팡이는 정상적으로 질 내에도 존재하지만 면역력이 떨어지거나 항생제를 복용하면 칸디다 곰팡이가 과다 증식하여 질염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. 칸디다 질염의 증상은 다음과 같습니다. 질 분비물 증가. 질 분비물의 색이 하얗고 치즈처럼 덩어리져 있을 수 있습니다. 질 분비물의 냄새가 심하지 않습니다. 가려움증, 화끈거림, 성교 시 통증이 있을 수 있습니다. 트리코모나스 질염은 트리코모나스 원충에 의해서 발생하는 질염입니다. 트리코모나스 원충은 성행위를 통해서 전염됩니다. 트리코모나스 질염의 증상은 다음과 같습니다. 질 분비물 증가. 질 분비물의 색이 노란색, 녹색일 수 있습니다. 질 분비물의 냄새가 심합니다. 가려움증, 화끈거림, 성교 시 통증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질염이 발생하면 병원에 가서 의사의 진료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. 의사는 질염의 원인을 진단하고 그에 맞는 치료를 처방해 줄 것입니다. 질염의 치료는 보통 항생제, 항진균제, 항기생충제 등을 사용합니다. 질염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방법을 실천하는 것이 좋습니다. 성관계 전후로 성기의 청결을 유지합니다. 성관계 시 콘돔을 사용합니다. 자극성 비누, 세제, 화장품을 사용하지 않습니다. 면역력을 높이기 위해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생활을 합니다. 스트레스를 줄입니다. 자궁경부암 예방접종을 맞기. 질염은 매우 흔한 질환이지만 적절한 치료를 받으면 쉽게 치료될 수 있습니다. 질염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위의 예방 방법을 실천하는 것이 좋습니다.